최후보루 조희대를 탄핵하라! 대선 개입 내란 공범 조희대를 수사하라! 네, 수고해주신 신현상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시민 발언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화면에 떴을 텐데요. QR코드로 찍으셔서 신청을 하셔도 되고요. 중앙상황실에서도 시민 발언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시민 발언 하고 싶으신 분들은 빨리빨리 신청을 해주셔야 됩니다. 많이 대기가 많은 것 같지만 얼마 없습니다. 꼭 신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요 피켓 걸이대 피켓꽂이 갖고 올라왔는데요. 이거 갖고 계신 분 계신가요? 네, 아, 네. 많이 갖고 계시네요. 지난번에 한번 나눠드렸었는데요. 오늘도 준비를 해주셨다고 합니다. 피켓 손잡이가 일회용이 아니라 다회용입니다. 당연하겠지만 성남 촛불행동 회원분들께서 십시일반 모아서 촛불 시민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자체 고안 제작까지 해서 기부를 해주셨습니다. 오늘 250개를 가지고 나오셨대요. 필요하신 분들은 중앙상황실에서 받아서 한 손엔 피켓을, 한 손엔 응원봉을 들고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성남 촛불행동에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잠깐 내려놔야 될 것 같아서. 오늘 현장에 함께 하신 분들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태원 참사 최민석 군 어머니 김희정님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네, 박수 주십시오. 네, 그리고 비주얼 담당으로 몇 주째 활약하고 계십니다. 우리 홍상훈 기자님 오늘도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순서는요, 정말 기대가 됩니다. 지난 12월 6일 날 여의도 국회 앞에서 저희가 촛불 콘서트를 했잖아요.
네, 맞아요.
저는 이분이 못 오셔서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꼭 오셨어야 되는데 활화산 같은 가창력으로 촛불 무대를 빛내주시는 분입니다. 촛불 가수 성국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